안녕하세요. 아들 하나 장가 보내겠다고 정신 나간 짓도 서슴지 않고 저지르는 어머님 때문에, 아니 그런 어머님을 보고도 끝까지 저더러 가족끼리 그런 거 하나 이해 못해주냐고 우겨대는 미친 남편 때문에 갈라서기로 한 30대 여성입니다. 왜 이런 인간들 때문에 제가 피해를 받아야 하는 건지 생각할수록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네요. 하지만 좋은 이야기도 아닌데 친구들한테 말하기도 뭐하고 저만큼이나 속상해하시는 친정 부모님과 몇 번을 곱씹을 수도 없어서 이렇게 익명의 힘을 빌려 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답답한 가슴이 좀 풀어질까 싶어서요. 남편하고는 대학교 캠퍼스 커플이었어요. 하지만 제 나이 20, 남편 나이 21에 만나서 고작 반년 정도 사귀다 남편이 군대에 가면서 자연스레 헤어졌네요. 하지만 인연은 인연이었는지 대학 동기들 모임에서 다시 만나 결국 부부의 연까지 맺었습니다. 다시 만났을 때 남편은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들으면 아 거기 할 정도로 제법 규모 있는 곳이었죠. 그리고 저는 친정아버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저희 친정아버지께서는 할아버지가 하시던 사업을 물려받아 하고 계셨는데 워낙 오래된 고정 손님들도 많고 하다 보니 한마디로 남주긴 아깝다. 그러니 제가 했으면 하셨거든요. 아무튼 그런데 남편과 결혼식을 올리고서야 저는 정말 꿈에도 생각지 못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할까 싶은데 보통 다른 부부들은 신혼집을 먼저 구하고 식을 올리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었어요. 남편 직장이 지방에 있다 보니 당장 살림을 합칠 상황이 못 되었거든요. 그래서 식을 먼저 올리고 당분간 각자 집에서 생활을 하다가 남편이 서울로 올라오기로 되어 있던 올해 신혼집을 구하는 걸로 얘기가 되어 있었죠. 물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저희 쪽에선 그럼 식도 좀 천천히 올리면 되지 않냐 했는데 남편 말로는 아버님 건강이 썩 좋지가 않으셔서 식이라도 먼저 올렸으면 좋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식을 먼저 하고 신혼집은 천천히 알아보기로 얘기가 된 거예요. 그러다 작년 가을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제가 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예상보다 조금 일찍, 그러니까 11월 말부터 서울에서 근무가 가능할 것 같다고 해서 좀 서두르게 된 거죠. 그런데 남편이 이상하게 돈 이야기만 나오면 뭔가 자꾸 피하는 느낌이 돼요. 그래서 제가 하루는 도무지 안 되겠다 싶어서 혹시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냐고 캐물었습니다. 남편은 아니나 다를까 그날도 그런 게 어디 있겠냐면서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했고요. 하지만 제가 죽어라 물고 늘어지니 결국은 자기도 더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저더러 너무 놀라지 말라면서 지금 당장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참고로 처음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남편이 모아둔 돈이 1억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돈을 도대체 다 뭐 했냐고 혹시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걸 한 거냐 따졌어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아주버님한테 빌려줬답니다. 아주버님이 정말 잠깐만 쓰고 주겠다며 빌려달라고 사정을 해서 모른 척할 수가 없었다면서요. 참고로 아주버님은 미혼이고 남편보단 4살이 더 많아요. 그리고 여담이지만 결혼 전에 2번 만났었는데 2번 다 별로 좋은 기억으로 남진 않았네요. 아주버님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시댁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 사실 연애 때만 하더라도 시댁 사정에 대해선 잘 몰랐어요. 남편이 워낙 시댁 이야기를 잘 안 하기도 했고 저도 뭐랄까 남편이 말하는 방식이라던가 하고 다니는 모습을 보고 추측컨대 그렇게 이상한 집에서 컸단 생각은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그냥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을 거라고 막연히 짐작하곤 별달리 궁금해하질 않았죠. 남편이 알뜰한 면이 있긴 해도 야박한 사람은 아니라서 시댁 형편이 어려울 거라곤 상상도 못했고요. 게다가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나선 원래 시댁에 가서 인사를 드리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말하길 어머님이 원래 집에 사람 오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 하신다며 웬만하면 밖에서 만났으면 좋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땐 저도 어머님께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컸으니 굳이 어머님이 내켜하지 않아 하신다는데 고집을 피울 이유가 없었죠. 저도 시댁에 가는 것보단 밖에서 뵙는 게 편하겠단 생각도 했고요. 그래서 시댁의 상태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제 눈으로 확인할 기회가 마땅히 없었어요. 그러다 결국 청첩장까지 나오고 나서야 처음으로 시댁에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때 솔직히 저도 사람인지라 실망을 안 했다면 거짓말이에요. 처음 시댁에 도착해 집 안으로 들어서는데 여기에 어머님, 아버님, 아주버님 그리고 남편까지 넷이 산다니 생각만으로도 갑갑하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대단한 궁궐 같은 집에서 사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성인 4명이서 방 2개짜리 아파트라니. 그래도 뭐 결혼 자체를 한 해만에 그런 생각은 안 했습니다. 어차피 남편이 모아둔 돈도 있었고 저도 모아둔 돈이 있었고 그리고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저 시집 갈 때 그래도 어느 정도 해주실 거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름대로 믿는 구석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냥 이 힘든 상황에서 얼른 내 남편이라도 데리고 나와야지 했는데 막상 집을 알아보려고 하니까 남편 돈이 아주버님한테 다 묶여있다고 하니 제가 환장할 수밖에 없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나랑 상의도 없이 그 큰 돈을 아주버님한테 홀랑 다 빌려준 거냐고. 정말이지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대요. 그러자 남편이 자기도 답답하다면서 미치겠다더니 조금만 더 기다려보잡니다. 그래도 설마 가족인데 나 몰라라 하겠냐고요.
어쨌든 이 이야기를 친정에 안 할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이튿날 친정 부모님께 남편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죠. 그리고 조마조마했는데 역시나 친정아버지께서 정말 크게 화를 내셨습니다. 가뜩이나 여러 가지로 마음에 안 드는데 제가 좋다 해서 어쩔 수 없이 허락하신 결혼이었거든요. 친정어머니도 그러면 뭐 집을 우리더러 해달라는 거냐면서 제 남편이고 시댁 식구들이고 뻔뻔하다며 혀를 내두르시대요. 그리고 솔직히 제 입장에선 무슨 말도 하기가 어려웠어요. 친정 부모님의 속상하신 마음이야 이해가 됐지만 그렇다고 같이 남편 욕을 하자니 그러면 남편하고 사는 제가 뭐가 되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서 일을 어쩌면 좋냐니까 친정 부모님이 뜻밖의 제안을 하셨습니다. 저랑 남편더러 친정에 들어와서 살라고요. 사실 친정 부모님은 두 분이서 50평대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셨고 그래서 두 분이 방 하나씩을 쓰고 계셨어도 방 두 개가 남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 저희 둘이 들어가서 사는 게 전혀 문제가 되는 상황은 아니었죠. 그래서 남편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고 남편도 솔직히 자기가 존내 실내 따질 상황이 못 되어서 그런가 군소리 없이 그러자 하대요. 그렇게 저희는 작년 11월부터 친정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됐다고 하셨지만 염치가 있으니 다달이 100만 원씩 드리겠다 했어요. 이걸 가지고 남편은 시댁엔 안 드리냐며 입을 삐죽거렸지만 제가 그러면 우리 집엔 월세라도 따로 드릴 거냐니까 더는 말은 안 하대요. 그리고 사실 제가 그렇다고 친정에서 살림을 한 것도 아니고 전 정말 편하게 지냈거든요. 결혼 전이랑 별다른 거 없이요. 하지만 남편은 달랐을 거예요. 눈치도 보였을 거고 저만큼 편하진 않았겠죠. 하지만 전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 모든 상황이 어느 정도는 남편 스스로 자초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남편이 안쓰럽진 않더라고요. 한편 그렇게 친정살이를 시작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정말 황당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저더러 집들이 안 하냐고 물으셨거든요. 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아니, 돈이 없어서 친정에 빌붙어서 사는 마당에 무슨 집들이냐고 따지고 싶은 걸 가까스로 억누르고 저희 집도 아닌데 무슨 집들이를 하냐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삽니다 하고 한번 보여주는 게 당연한 너 아니냐대요. 어찌나 어이가 없던지. 그런데 그 와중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어머님 입장에선 아들이 처가살이 한다니 걱정이 돼서 그러시는 거 아니겠냐며 그냥 어머님 마음 편하시게 한번 오시게 하면 안 되겠냐는 겁니다. 제가 그런 남편더러 시부모님의 아주버님까지 여기 오신다고 하면 우리 부모님은 얼마나 불편하실지 그런 건 걱정 안 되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또 그냥 미안하다고 얼버무리는데 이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남편이 제 눈치를 너무 안 보는 것도 마음에 안 들었지만 한편으론 혼자 괜히 제 눈치를 보면 그건 그거대로 꼴 보기가 싫더라고요. 특히나 시댁 문제로 남편이 기가 팍 죽어 있을 때면 정말 속에서 울분이 차오르는 것 같았죠. 아무튼 결국 한번 초대하기로 했어요. 친정 부모님도 같은 부모로서 그 마음이 아예 이해 못할 건 아니라고 하시면서 허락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집들이 당일이 되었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머님이 먼저 집들이라고 하셔놓고는 정작 당신은 빈손으로 오셨더라고요. 저는 둘째치고 저희 부모님 앞에서 남편 체면도 있는데 말이죠. 정말이지 제가 다 민망하대요. 게다가 친정어머니께서 출장 뷔페를 불러 집들이 음식을 준비해 주셨는데 어머님은 계속해서 음식은 그래도 정성인데 며느리한테 밥 한 끼 얻어먹어보기 힘들다며 어찌나 싫은 소리를 하시던지. 그러니 저희 친정 부모님도 표정 관리를 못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해주신 것 없다고 시부모님이 시부모님이 아닌 건 아니지만 저도 어머님의 뻔뻔함에 정말 질려버렸고요. 그래도 그럭저럭 집들이가 끝났고 이후로는 한동안 별 문제 없이 지냈어요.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아주버님이 가져간 1억에서 딱 1,000만 원 갚았거든요. 그런데 그걸 주면서도 얼마나 자기 힘든 내색을 하던지, 게다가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저희한테 너네만 잘 살면 다냐면서 어디 좋은 여자 없냐, 자리 좀 만들어봐라. 정말 가지가지 한다는 게 이런 건가 싶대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시댁에 거리를 두고 지냈고요. 그런데 집신도 짝이 있다더니 올 초여름 아주버님한테 여자가 생겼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나이도 10살이나 어리고 승무원이라대요. 도대체 아주버님의 뭘 보고 그 아가씨는 좋다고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다가 하긴 나도 별 볼 일 없는 내 남편한테 콩깍지가 씌어서 결혼했지 싶어 더는 궁금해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그 둘을 어떻게든 결혼을 시키셔야겠다고 혈안이 되어 계셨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그런 경우 없는 생각을 해내실 수가 있었는지 지금도 이해가 안 됩니다. 사건의 발단은 지난 8월이었어요. 하루는 남편이 곧 있으면 장모님 생신이신데 어디 여행이라도 다녀오는 게 어떠냐 그러대요. 대신 자기는 빼고 가라면서요. 자기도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갖고 싶다면서. 그리고 솔직히 그 마음이 아예 이해 안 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여름휴가 겸 어머니 생신 축하 겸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여행지에 도착한 지 이틀 만에 친정어머니가 계단에서 넘어지시면서 다리를 다치셨어요. 그래서 현지에서 병원을 가긴 했지만 한국만 못한 시설도 문제였고 일단 거동이 어려워지니 여러 가지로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표를 구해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남편에겐 연락을 못했어요. 원래는 당연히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남편에게 이야기한들 뭐 달라질 것도 없었고 남편이라도 모처럼 생긴 자유시간에 마음 편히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나름대로 배려한답시고 연락을 안 했던 거죠.
아무튼 집에 도착해 현관에 들어서는데 신발장에 못 보던 신발들이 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생각하는 순간 TV 소리와 함께 어머님 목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겠어요? 아, 남편이 시부모님을 불렀구나 하는 생각과 함께 짜증이 나더라고요. 하지만 일단은 친정어머니부터 방으로 모시려고 어머님 저 왔어요 하고 들어가는데 저희 남편은 안 보이고 시부모님하고 아주버님 그리고 웬 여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어머님을 쳐다보니 어머님도 정말 당황한 얼굴이셨고 그런데 그때 그 여자가 저랑 저희 어머니를 가리키며 누구냐대요. 그리고 어머님의 대답이 가관이었습니다. 어머님이 저는 둘째 며느리라 하시면서 저희 어머니는 이 집 청소해주는 도우미란 식으로 말씀을 하셨으니까요. 제가 듣다가 황당해서 청소해주는 아줌마요? 하고 되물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되도 않는 윙크를 하시면서 저한테 조용히 하란 식으로 눈치를 주시는데 솔직히 알게 뭐예요. 참을 수가 있어야 말이죠. 그래서 지금 저희 어머니더러 도우미 아주머니라고 하신 거냐고 또다시 따졌어요. 그리곤 그 여자한테 뭘 어떻게 듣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여긴 내 친정집이라고 그러니 나가달라고 했네요. 그러자 그 여자가 상황 파악을 하느라 그런 건지 정신 나간 표정을 잠깐 짓더니 어이없다며 혼잣말을 중얼거리다 휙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러자 아버님이 이럴 줄 알았다며 큰 소리를 내셨고 그러는 와중에 주차하고 뒤늦게 올라오신 저희 친정아버지와 맞닥뜨리게 되셨습니다. 친정아버지께서 사돈이 지금 이 시간에 왜 우리 집에 와 계시냐 물으셨고 그때부턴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남편에게 전화해 어디냐니까 집이라는 뻥을 치길래 내가 지금 집이니까 헛소리 하지 말랬더니 다급한 목소리로 집에 아직 안 들어갔지? 들어가지 말고 밖에서 만나자 하는데 이 인간도 다 아는구나 싶어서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내 남편이 집에 오면서 모든 전말이 밝혀졌습니다. 어떻게든 그 여자랑 아주버님을 결혼시키겠다는 욕심에 어머님이 마치 재산 꽤나 있는 시댁처럼 보이려고 저희 부모님과 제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저희 집에 그 여자를 초대했던 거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자기 말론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서 자리를 비웠었다나 어쩐다나 핑계가 어떻건 간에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제가 이러시는 거 다 사기라고 하니까 하시는 말씀이 사기나마나 당신은 당신 아들 장가만 보내면 된답니다. 자식 위해서 부모가 무슨 짓인들 못하겠냐면서요. 황당하고 기도 안 차대요. 그리고 결국 그 일로 저와 남편까지 대판 싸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이러려고 나한테 친정 부모님 모시고 여행 가라 한 거냐고 따졌고 남편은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라면서 저더러 덕분에 형 결혼은 쫑났다고 좋기도 하겠다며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막말로 우리 돈도 다 못 갚으셔놓고 결혼이 가당키나 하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그게 왜 우리 돈이냐고 내 돈이라고, 그리고 내 돈으로 내가 내 형 도와준 건데 네가 왜 난리냐고. 그러면서 저더러 관심 끄라대요. 뒤통수를 정말 망치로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결혼할 땐 니 거 내 거 없이 서로 힘을 합쳐 같이 잘 살자는 거 아니었나? 게다가 정작 지는 내 친정에서 빈대부터 사는 주제에. 정말이지 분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더라니까요. 그래서 그러냐고, 그러면 너도 내 부모님 집에서 짐 싸서 나가라고 했어요. 이제 와서 니 거 내 거를 따지는 너를 보니 오만 정이 뚝 떨어진다고. 그러니 가서 네 가족들이랑 살라고 했죠. 그리고 그렇게 저희는 갈라섰습니다. 그나마 다행히 친정아버지의 불같은 반대로 혼인신고는 나중에 하기로 했었는데 그게 신의 한 수가 될 줄은 몰랐네요. 재산이나 많아 제가 남편한테 받으면 받아야지 나눌 것도 없었고요. 어머님께 큰아들 장가 보내시려다 둘째 아들까지 이혼시키시니 기분이 어떠시냐고 저도 너무 분해서 그러고 대들기도 했네요. 당연히 아주버님 혼사 자리는 파토가 났고요. 남편은 남편대로 뭐 미안하네 어쩌네 다시 시작하자는 둥 자기가 1억을 만들어 오겠다는 둥 혼자 문자에다 대고 아주 생쇼바가지를 하고 있습니다만 1억이 아니라 10억을 들고 와도 절대 싫다고 했네요. 가진 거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양심 없고 뻔뻔한 그 심보가 문제라고. 앞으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분수에 맞게 살라는 말을 못해준 게 좀 아쉬울 뿐입니다.